확실한 게 필요하다는 경찰에게 필성은 주요 포인트들을 기록해둔 수첩을 꺼내듭니다. 내리자마자 노트하는 거 소름. 그러니까 복면을 쓴 상태로 위치 계산을... 안녕하세요. 개소리뷰하는 차국장입니다. 소진에게 고딩 때 친구였던 소진에 대해서 털어놓는 진이. 당시에 일진들이 시켜 소진에게 모진말을 했었던 진이. 그날 자살을 했으니 아주 큰 트라우마로 남았겠죠. 저놈의 자식들 아주 그냥 빠따. 필성의 노트에 적혀진 포인트를 밟아나가는 경찰. 몰래 뒤를 따르는 필성. 자신의 메모를 믿지 못하는 성준에게 화가 나 자신이 먼저 찾아버리겠다는 필성. 근데 뭐 그냥 같이 다니죠. 열강 중인 정은과 꿀잠 자고 있는 학생들. 숙면은 역시 공부할 때. 결국 감금당했던 장소를 찾아내고 필성의 기억력이 맞았다는 생각에 뭔가 모를 패배감이 밀려오는 성준. 소진의 팔에 있는 흉터가 성은이라 알려주는 정훈. 진종현이 포레스트 자체로 몸을 옮기려 한다는 힌트를 얻은 진이 포레스트로 몸을 옮겨서 저주의 숲에 태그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저주를 걸 거라 하죠. 이런 미친놈. 저주의 숲에 태그된 성준과 자신을 확인한 진이 천주봉을 찾아가고 소진을 본 주봉은 두려워합니다. 웃다가 갑자기 사투리를 썼다가 다시 웃다가 여자 목소리를 흉내내고 뭔가 씌인 사람 같았는데요. 결국 천주봉이 하는 말은 태그된 나쁜 사람들을 저주하여 죽게 만들면 사람들은 죽기가 두려워 나쁜 짓을 하지 않게 된다. 즉 진종현은 타노스 같은 존재다. 뭐 그런 건가? 천보산에서 며칠째 먹고 자고 싸고 있는 진종현. 결국 CCTV에 찍힌 이환을 발견하게 되며 체포되는 이환. 구슬하는 순간엔 귀부를 피해 방법할 수 있을 거란 소진의 말에 진종현의 물건을 다시 구하겠다는 진이. 10년 전 구슬하고 있는 진경의 모습과 함께 끝이 나버렸습니다. 굉장히 궁금하게 만들어버리는 마무리였죠. 11화 내용 예상해보겠습니다. 소진과 진종현의 몸에 같은 악기가 들어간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진종현에게 방법을 하면 소진에게도 리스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진이는 자신이 저주의 숲에 태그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소진에게 어떤 때를 맞춰 자신을 방법하라고 하죠. 소진의 리스크를 줄이고 진이도 안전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울 것 같은데요. 마지막 화를 한 해 앞두고 이들의 계획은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11화에선 그 계획들이 하나둘 실행되고 마지막 화에서 결과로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방법 10화였습니다.